베른슈타인의 저작 가운데 한국에서 널리 읽히는 것은 한 권의 주저가 거의 유일하다. 그 책을 통해 베른슈타인의 수정주의적 면모를 체계적, 종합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자연스럽지만 그 외의 논문들 역시 수정주의의 의미와 내용을 풍부하게 이해하는 데 긴요하다. 여기 소개되는 세 편의 글은 모두 사회주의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한 중요 논문으로서 수정주의적 사회주의의 핵심을 보다 선명하게 드러낸다. 첫째 글은 과학적 사회주의는 어떻게 가능한가 라는 물음으로 시작한다. 여기서 베른슈타인은 이른바 과학적 사회주의와 공상적 사회주의의 기계적 대비를 의식적으로 깨뜨린다. 그가 진정한 과학성의 본질로 제시하는 것은 이론의 비편견과 개방성이다. 사회주의가 현실의 변화된 발전과 대중의 변화된 상태 욕구를 추적하고 담아내려면 이론은 무엇보다 독단성에서 해방되어야 한다. 그야만 이론은 과학적이면서 동시에 실천적 힘을 갖출 수 있는 덕모 아련년에 2901년에 발표되자 격렬한 논쟁을 불러왔는데 그만큼 내용이 자극적이면서도 사유를 촉발한다. 세부 명제들에 대한 합의 여부를 떠나 중심 논지는 오늘의 우리에게도 경청할 가치가 있다. 베른슈타인은 특히 잉여 가치의 폭로만으로 사회주의의 필연성이 과학적으로 입증된다고 보지 않는다. 잉여 가치라는 사실 자체보다 그것을 착취로 비난하는 대중의 도덕적 의식이 기존 질서의 지탱 불가능성을 가리키는 지표가 된다는 점을 짚는다. 다시 말해 사회주의의 과학성은 단일한 이론 명제의 논증으로서 완결되는 것이 아니라 사회 발전의 실제 경향과 모순의 누적, 그리고 그것을 비판적으로 파악하는 인식의 개방성에 의거한다. 따라서 베른슈타인은 과학적 사회주의라는 표제를 요구나 프로그램의 의미로는 수용하되 교적 완결성을 자임하는 표상으로는 경계한다. 그에게 더 적합한 이름은 칸트적 의미의 비판정신을 강조하는 비판적 사회주의다. 과학은 경향을 떠나 사실의 인식에 복무하지만 사회주의 이론은 불가피하게 목적성과 경향을 지닌다.